이번 태풍 매미와 볼라벤과 같은 격이다.
음. 실제로는 더욱 강할 수도 있었다. 최대 풍속, 최대 풍속 일 위.
오늘은 태풍에 대한 티미티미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이름하여 태풍, 나의 여름 휴가를 돌려줘.
돌려줘! <laughs>
돌려줘. 이천삼 년 구월 십이일부터 십삼일까지 발생했던 매미입니다.
아, 매미를 사실 저는 너무 어렸어가지고 기억은 잘 안 나요.
네. 네네. <laughs> 네네네.
<laughs> 제가 한 네 살인가?
아, 이게 움직이고 있을 때, 이게 아, 아가아가 할 때.
<laughs> 네.
네.
네, 완전. 근데 뭐 항상 태풍이 올 때마다 뉴스에서 막 볼라벤과 같이 이번 태풍 매미와 볼라벤과 같은 격이다 막 이러면서 뉴스에 나오는 걸 많이 봤거든요.
음.
그래서 굉장히 심각한 피해를 끼쳤던, 심각한 피해를 입혔던 태풍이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네.
특히 매미는 우리나라 태풍 역사상 최대 풍속, 최대 풍속 일 위. 제주에서는 풍속계 최대 측정 속도인 육십 미터 퍼 세크로 관측이 되어서 실제로는 더욱 강할 수도 있었다라는 추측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 마산에 큰 피해를 입혔는데 당시 태풍 매미의 기압 때문에 부풀어 오른 바닷물이 만조와 강풍이 겹쳐서 오 미터짜리 해일이 피해를 입혔다고 합니다. 당시 해일로 수십 명이 사망했고 마산 바다 위에 바로 매립해서 지어놓은 자유무역지역, 여기도 큰 피해를 봤다고 해요. 대부분 공장과 사무실 건물이 일 층에 있었는데 건물이 모두 물에 잠기고 거기에 이제 물류창고 또한 있었는데 거기도 파도에 다 휩쓸렸다고 합니다.
아, 네. 음,
그리고 그때가 이천삼 년도면 아이엠에프가 끝난 지 한 십 년도 안 됐을 때거든요.
네. 네.
그럼 이제 정말 이제 다시 시작하고 그러는 경영인들이 되게 많았을 텐데 그때 그 해일로 인해서 좀 판매와 물품 이런 것들이 있었을 텐데 그걸 지키기 위해서 박스 테이프로 사무실 문 막 밀봉하고 모래주머니나 고무 타이어를 쌓아서 방파제 역할을 할 수 있게 해놨는데 사실상 그걸로는 역부족이죠. 네.
그쵸.
모래주머니나 고무 타이어로 임시 방파제를 만들었는데 그걸로는 이, 삼 층 정도 되는 파도를 이기기에는 역부족이라서 네, 그걸 지키지 못했다고 해요.
아무래도 그렇죠.
아무튼 태풍 매미가 만들어낸 해일로 입은 많은 인명피해와 재산피해를 기리기 위해 마산 서항부두 인근에는 사망자와 피해를 기리는 조형물이 설치되어 있다고 해요.
아, 근데 정말 고통스러웠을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엔 아이엠에프만으로도 솔직히 너무나 힘들었을 텐데 자연재해까지 도와주지 않으니까 정말 하늘도 무심하네요.
음, 맞아. 음, 그러니까요.
음.
하지만 기묘하게도 태풍 경로의 왼쪽에 위치한 제주와 경상도에는 큰 피해를 입은 반면 수도권과 강원 영서 중서부, 충남 서부, 전북 북서부에는 강수량이 오십 밀리미터도 안 됐다고 해요. 네.
아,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풀 버전은 팟빵에서 만나요.
만나요.